저는 Impala 스케이트 사이트에서 직접 구매를 했고요. 가격은 한국 돈으로 약 16만원 정도예요. 색상은 마라와 로즈 골드이고요. 가장 중요한 사이즈를 한번 볼게요. 저는 39 사이즈를 구매했고요. 평소에 저는 발 사이즈가 한 240 정도인데 발볼이 좀 넓고 내성 발톱이 있어서 보통 좀 크게 245 정도를 신거든요. 근데 39 사이즈면 한국 사이즈로 250 정도 되거든요. 애매한 게 38은 240이고 39는 250이라서 저한테 38은 작고 39는 크단 말이에요. 근데 롤러는 겨울에 두꺼운 양말도 신어야 하고 또 사이즈가 애매하게 작으면 발이 아파서 오래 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차라리 좀 큰 게 낫다고 생각을 해서 39 사이즈를 선택했어요. 잘 맞는지 한번 신어볼게요. 보통 새로 구매한 스케이트는 세팅이 세밀하게 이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헐겁게 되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사용하면서 여기 너트가 빨리 마모되거나 혹은 운이 나쁘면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불량인 곳은 없는지 한번 확인하고 여러 가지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브레이크가 잘 분리가 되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이번엔 휠이 잘 굴러가는지 한번 볼게요. 굴림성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조절을 해볼게요. 마지막으로 롤러가 똑바로 굴러가는지 평평한 바닥에서 한번 굴려볼게요. 만약 스케이트가 이렇게 휘어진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니까 구매처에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